사순절 잠자리 성경 말씀.
영유아부 친구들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냈나요? 오늘은 최영미 선생님이 하나님 말씀 들려줄게요. 오늘은 사순절 삼십삼 일차예요. 성경 말씀 함께 들어가 볼까요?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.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. 아멘. 말씀이 우리 아이의 온몸으로 새겨지도록 축복 마사지를 해볼게요. 섬김의 본을 보이신 예수님처럼 낮은 곳에 찾아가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우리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